초등 진로교육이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초등학생인데 벌써 진로교육을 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 진로교육은 정말 큰 기초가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교육청 소속 초등교사 이영균이라고 합니다. 초등 진로교육이 스스로 공부하는 아이를 만든다 저자이고요. 행복한 아침 독서에서 초등 진로교육에 대한 연재와 함께 현재 일본 교육대학교에서 인간발달교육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초등학교 교육과정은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교과목들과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으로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국가에서 발표한 교육과정을 기초로 하여 각 학교에서 학교교육과정을 설립을 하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학교교육과정 밑에 학급 교육과정을 또 구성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전국 어디나 학교 교육과정에 따라서 국가교육과정을 이수하게 됩니다. 과목 내용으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국수, 사과, 영 그 흐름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이제 진로와 관련된 과목은 실과라는 과목이 또 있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 안에는 적응활동, 봉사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어서 보통 이제 진로활동 시간에 진로와 관련된 활동을 많이 진행합니다. 초등 진로교육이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초등학생인데 벌써 진로교육을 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로교육의 흐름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진로교육의 흐름을 잠깐 말씀드리면요. 원래 진로교육이라는 말 이전에 천구백 년대 후반에 직업교육으로서 미국에서 시작이 되고 붐이 일어나면서 이게 해외로 퍼져나가고 우리나라에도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직업교육이라는 이름 하에 이제 어떻게 직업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인재를 기를 것인가에 대해서 교육이 시작되었고요. 대부분 이제 성인 기준으로 직업교육을 진행을 했죠. 진로교육은 과거에 직업교육에서 시작된 것은 맞으나 현재는 약간 방향성이 다르다. 초등학교에서도 진로교육이 필요하구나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 진로교육은 정말 큰 기초가 됩니다. 학습에 관해서 진로교육은 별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초등 진로교육을 통해서 기를 수 있는 역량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자기주도성입니다. 학생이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의사결정하고 사회생활을 해가는 과정에 자신의 가치관을 가지고 자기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어떻게 발휘하며 살아나갈 것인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학업 측면으로는 자기주도성이라는 역량이 정말 강조돼서 초등학생들에게 진로교육이 필요하고요. 생활 측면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자기 가치, 긍정적 자기이해 측면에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과거에는 꿈이 뭔가요? 라고 물었을 때 학생들이 저는 과학자가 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일반적이었어요. 지금은 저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니까 화가가 되어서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장의 변화가 사실 진로교육의 큰 흐름과 초등 진로교육의 어떠한 부분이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포인트인데요. 초등 진로교육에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긍정적인 자기 이해예요. 그리고 가치 중심의 진로교육입니다. 이제 중고등학교로 넘어가게 되면은 사실 초등학교 시기에 자신이 다져두었던 자신에 대한 긍정적 자기 이해와 그리고 자신의 가치관을 토대로 사회에서 어떠한 요소들이 있는지 탐색하는 시기가 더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본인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만 내가 어디에 가서 어떤 체험을 하고 진로교육을 받고 그리고 어떠한 경험을 새롭게 할 때, 아, 이 부분은 나에게 정말 잘 맞구나, 이 부분은 나에게 정말 맞지 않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 있게 되지요. 하지만 초등 시기에 이러한 긍정적인 자기 이해와 가치 중심 진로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냥 단순히 아, 세상에는 이러한 직업이 있구나 라는 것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요즘에 미래교육이나 미래의 직업에 대한 활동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이들이 전혀 자신과 연관짓지를 못합니다. 저것은 나와 관련 없는 이야기야. 내가 어떻게 컴퓨터, 핸드폰을 발명해? 그리고 저거는 똑똑한 사람들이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단정지어서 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교육이 이제 초등학교 시기에는 긍정적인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생각하는데요. 이때 가치를 중심으로 아이들이 생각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너는 과학을 좋아하니까 과학자가 되는 준비를 한번 해볼까? 라고 진로교육이 끝났다면, 이제는 과학자가 되어 어떤 일을 할 때 어떠한 가치를 베풀며 살고 싶니? 라고 묻는 것을 중점으로 여깁니다. 학교에서도 실제로 역량 중심 교육 또는 가치 중심 교육을 할 때 어떠한 정의적 요소들을 하나를 정하게 해요. 행복, 나눔, 사랑, 용기, 이러한 요소들인데요. 이러한 요소들 중 하나를 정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진로교육을 이제 펼쳐나가는 게 초등 진로교육의 가장 큰 핵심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에 해당이 됩니다. 국가교육과정에 관련지어서 초등학교에서 진행 중인 진로교육은요, 실과 과목 오, 육 학년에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시간씩 진행되는 실과교육이 있는데, 이 실과는 사실 실생활과 관련된 학문이에요. 한 단원이 아예 진로 설정하는 단원이 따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실과 과목 속에 아이가 자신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리고 새로운 직업군을 탐색해보고, 그리고 자신에 대한 진로검사나 특성 행동검사를 해보면서 자신에 대한 긍정적 이해를 해나가는 단원이 한 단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일반 교과에서도 이제 진로교육이 진행 중인데요. 초등 진로교육의 핵심은 긍정적 자기 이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부분에 관련 지어서 국가교육과정에 학생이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이해하는 요소를 강조해라 라고 적혀 있는데, 이 부분과 관련 지어서 도덕 시간에도 진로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도덕교육에 자신의 장점을 장점으로 승화시켜서 생각하는 그런 연습을 시키는 활동이 있고요. 그리고 친구들의 장점을 칭찬하는 활동을 통해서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을 이해하는 방법 또한 진로교육의 일부로서 실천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안에 진로활동이 시간이 배정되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몇 시간을 해라 라는 법적 시수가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그래서 학교마다 창의적 체험 활동 속 진로 활동의 시수는 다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진로교육은 개별화 교육이 정말 필요한 부분입니다. 다 같이 체험을 가고 다 같이 무언가 전문가를 초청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체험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학생 본인이 나는 어떻게 생각했지? 나의 생각은 어떠하지? 나의 가치관은 어떠하지? 라고 스스로 피드백하는 과정이 정말 필요합니다. 하지만 학교에서는 아무래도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개개인에 대한 발표나 의사소통 기회도 주어지지만 짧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학생 스스로의 발언을 할 시간이 많이 없어요. 어떤 학생들의 경우에는 대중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 게 쉽지 않다 보니 그것을 풀어낼 시간이나 기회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학생들도 분명 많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이 집에서 엄마, 나 오늘 어떠어떠한 걸 봤는데 나는 이러이러한 게 좋았어 라고 하는 말 한마디도 진로교육이자 개별화 교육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진로교육은 앞으로 가치중심 교육이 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가치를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가치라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같이 교육이 함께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학교에서 교육과정 속에 배려와 나눔을 강조해도 사실 실생활에서 적용이 되지 않으면 학생들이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요. 그리고 이분법적으로 생각해서 학교와 가정은 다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교과 내용을 보면은 직업 또는 진로교육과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부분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자녀가 모든 부분에 관심은 갖지 않더라도 분명히 관심을 가지는 차시나 내용 요소가 분명히 있어요. 그때는 부모님들께서 그 차시를 가지고 자녀분과 함께 다시 되뇌이고 내용을 복습하면서 직업과 진로에 대한 방향성으로 교과 내용을 다시 재해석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이 질문이에요. 너는 오늘 배운 내용을 보고 어떠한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니? 라고 질문을 하면 자녀들이 어떤 게 좋았고 어떤 게 흥미로웠어 라고까지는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어떤 부분이 흥미로웠는데 왜? 라고 물으면 꼬리 질문을 반복해 나가는 과정에 자녀의 특성과 자녀의 성격 측면 또는 가치 중심으로 계속 질문을 이어나가시면 돼요. 조금 더 욕심을 내보자면은 사실 학교에서도 지금 성장 중심 평가 또는 과정 중심 평가라고 해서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가 있어요. 그 부분과 관련 지었을 때 부모님들이 쉽게 해보실 수 있는 건 기록입니다. 사실 이거는 십 년 전부터 입학사정관제가 나오면서 포트폴리오라는 단어가 정말 일반화가 되었죠. 지금은 아, 포트폴리오는 대입에 꼭 필요하지 라고 생각하시게 됐는데 진로교육 때도 이제 포트폴리오가 중요해요. 근데 이거는 보여주기용이 아니라 자녀가 스스로 내가 어떠한 생각을 했고 어떠한 사고를 거쳐왔는지 행적을 알 수 있는 기록 정도면 됩니다. 이런 식을 누적해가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고 성장했을 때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내가 어떠한 방향성을 가진 사람인지 긍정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쓸 때요, 절대로 줄거리를 쓰라고 하지 않습니다. 선생님 몇 줄 써야 돼요? 라고 물으면 최소 분량은 다섯 줄이야 얘들아. 하지만 줄거리를 많이 써오면은 다시 써오라고 할 거야? 라고 엄포를 놓습니다. 이 책에 대한 감상만 적는데 아이들이 독후감을 적을 때 가치를 먼저 떠오르게 합니다. 이 책의 결론은 행복이다, 용서다, 우애다, 사랑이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짓고 내가 왜 이 가치를 결론 냈는지 이유를 설명하게 합니다. 본인 스스로 책에 대한 해석을 하게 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내용을 자신의 특징이나 자신의 가치관을 최대한 투영해서 적게 합니다. 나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주인공이 이렇게 하는 행동을 보고 나는 조금 다르게 생각이 들었다. 그 상황에서는 이러한 가치보다 이러한 가치가 더 중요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러한 방식이 사실 기존의 독후감과 비슷하면서도 미묘하게 다른데요. 결국에는 초등 진로교육의 핵심인 긍정적 자기 이해에 정말 큰 도움이 되게 되고요. 인성교육뿐만 아니라 민주시민 역량과 학습 측면에서도 자기주도성이 길러지게 됩니다. 학생과 책을 연결시켜 나갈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 제가 활용하실 수 있는 사이트 몇 가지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원격 영상 진로 멘토링 사이트라는 게 있어요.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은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터뷰 영상들이 많은데 해당 직업인 전문가와 뭐 온라인으로 실시간 수업을 진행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이 어렵다면은 사전에 진행된 영상을 보실 수도 있어요. 여기 콘텐츠가 좋은 점은 아이들이 요즘에 많이 보는 유튜브 인터뷰 형식의 콘텐츠가 많고, 그리고 직업군이 정말 다양합니다.
그리고 다음 추천 요소로는요, 창의인성교육넷 크레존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각 지역별로 체험하실 수 있는 진로 체험 활동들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대구에 있는 지역 문화를 활용한 진로교육, 그리고 더 좋은 점은 학부모용 학습 카드가 같이 제공이 되어 있어요. 그냥 가정에서도 쉽게 활용해 보실 수 있도록 학부모용 학습 자료가 같이 수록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요. 초등 진로교육이라고 했을 때 직업교육이 아닌 긍정적 자기이해가 초등 진로교육이다 라는 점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디 체험을 가서 자녀의 특성을 이해하는 활동, 장점, 단점 이해하기 활동도 진로교육입니다. 긍정적 자기이해와 가치 중심 교육이 가장 중요한 시기이다 라는 말씀과 함께 자녀들이 앞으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생각해 보시길 제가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직업이 무엇인가요? 꿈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저는 교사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시대보다 저는 나눔을 실천하는 행복한 교사 이영균입니다 라고 말하는 게 일반화될 수 있는 시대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현장에 있는 저, 그리고 많은 선생님들, 그리고 앞으로 무궁무진한 세계를 펼쳐나갈 우리 아이들이 함께 가치를 중심으로 튼튼한 진로 설계를 통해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